송도 마리나베이 삼십사 평 D타입입니다. 현관부터 천천히 들어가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현관에는 상당히 넓은 신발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켠에는 팬트리도 마련되어 있고요. 침실 이부터 둘러볼까요? 채광이 좋고 상당히 깔끔한 모습의 방입니다. 내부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흰색으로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어 다른 가구와의 조화도 굉장히 잘 어우러지고요. 내부도 실용적인 구성으로 아이들이 사용하기 참 좋은 방입니다. 바로 옆쪽에 있는 침실 삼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침실 삼에는 내부에 팬트리가 있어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수납 공간 확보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내부도 꽤 넓어 보이고요. 방을 나서면요, 바로 왼쪽에 팬트리가 또 하나 위치하고 있습니다. 내부 굉장히 널찍하고요. 남는 공간을 이렇게 모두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다니 정말 센스 있는 설계가 돋보이네요. 이번에는 욕실의 모습입니다. 깔끔하면서도 따뜻한 이미지의 인테리어를 하고 있고요. 넓은 욕조를 뒤로하고 다음 공간을 또 둘러보도록 할게요. 거실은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여유 있는 크기를 자랑합니다. 특히 주방과 마주보고 있어서 더욱더 개방감이 있고요. 무엇보다 창문이 넓으니 채광도 참 잘 들어옵니다. 다른 각도에서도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주방에는 주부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다양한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먼저 넓은 냉장고 수납 공간이 총 두 칸으로 유용하게 활용이 가능하고요.
전반적으로 화이트를 키 컬러로 사용했기 때문에 공간이 넓어 보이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기역자 조리대와 아일랜드 조리대가 합쳐져서 디귿자 형태로 굉장히 편리한 동선이고요. 오븐과 후드, 가스레인지까지 깔끔하게 설치 완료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위쪽 캐비닛도 살펴볼게요. 내부가 상당히 깊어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한켠에 설치되어 있는 주방 티비 모습까지 확인해 볼게요. 주방 가장 안쪽에는 넓은 다용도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실외기실까지 한 번에 이어져 있는 구조고요. 여유있고 넉넉해서 건조기와 세탁기 모두 수납하기에 수월한 공간입니다. 이제 마지막 안방의 모습은 어떨지 한번 살펴볼 테요. 안방은 넓은 발코니와 창문이 인상적입니다. 무엇보다 안쪽에는 드레스룸, 화장실 그리고 파우더룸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안쪽 드레스룸과는 별개로 또 하나의 팬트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상당히 넓어서 활용도도 좋고요. 서랍과 선반 등 다양한 형태로 구성되어 있네요. 안방은 넓은 발코니로 인해서 쏟아지는 햇빛이 참 인상적입니다. 발코니 공간 자체가 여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용도로 꾸미실 수 있어요. 안쪽에는 비상대피 공간이 위치하고 있고요. 단지 조경도 상당히 아름답게 잘 꾸며놓은 모습입니다. 저 멀리 바다가 보이네요. 다시 안방 안쪽으로 들어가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쪽에는 팬트리가 하나 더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내부 상당히 넓고요. 늘 정리가 고민이신 주부님들께 이런 수납 공간이 많을수록 더욱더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화장대도 넓은 거울과 함께 고급스럽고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수납 공간까지 한켠에 갖추고 있어 흠잡을 데 없는 공간입니다. 마지막으로 부부 욕실의 모습 살펴볼게요. 지금까지 송도더샵마리나베이 삼십사 평 D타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 유튜브에 송도 마리나베이, 송도 에스케이뷰 공인중개사를 검색해주세요.